안녕하십니까, 민영인입니다. 오늘은 두보의 두 번째 시간으로 두보의 시 중에서는 너무 유명한 시들이 많아가지고 사실 선정하는데 고민을 좀 했습니다. 특히 양귀비의 사치나 향락, 그리고 그 당시의 타락상을 적었던 여인행, 그리고 백성들의 고통을 노래한 병거행, 삼리, 삼별 등도 있고, 또 성도에서 두보초당을 짓고 잠시나마 평안한 생활을 했던 강촌이라든지, 또 우리나라에서도 어, 영화로 만들어져서 잘 알려진 춘야희우라는 그런 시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음, 두보 말년의 쓸쓸함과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주제를 정하다 보니까 말년에 적었던 등고와 등악양루 두 편의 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두보는 성도에서 잠시 편안한 시간을 가지다가 또 성도를 떠나게 됩니다. 칠백육십육 년 늦봄에 성도를 떠나서 현재 장강 산샤댐에 있는 기주라는 곳에 정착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칠백육십팔 년까지 약 이 년 동안 비록 몸은 병들고 생활은 어려웠으나 이웃들의 도움으로 안정된 생활을 꾸렸습니다. 이때 이 년간 지었던 시가 약 사백삼십여 수나 되는 것이 어, 편안한, 좀 다소 편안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등고라는 시는 칠백육십칠 년 중양절에 지었던 시가 됩니다. 음력 구월 구일 중양절에는 붉은 산수유 열매를 가득 담은 주머니를 차고 가족들과 함께 높은 곳에 올라가서 국화주를 마시면서 액운을 쫓고 또는 건강 장수를 기원하는 그런 중국의 풍속이라고 합니다. 어, 이 한번, 어, 이 등고라는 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풍겁천고 원소에 저청사백 조비회 무변낙목 소소화 부진장강 공곤내 만리비추 상작객 백년다병 독등대 갓난고한 번상빈 요도신정 탁주배. 자, 한번 분석을 해볼까요? 어, 풍겁천고 원소에다. 바람은 세차고 하늘은 높은데 원숭이 휘파람 소리 애달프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백제성에는 아마 원숭이가 많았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참 공교롭게도 이 백제성에는 팔 년 전에 이백이 와서는 조발백제성이라는 시를 남겼습니다. 그 조발백제성에서 첫 번째 했던 이백이 썼던 시가 원성제부주라 해갖고 원숭이 울음소리가 그치지 않는다, 이렇게도 적었습니다. 저청사백 조비해다. 저청이니까 맑은 물가와 그리고 하얀 백사장에는 새들이 날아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 무변낙목 소소화. 아득히 먼 곳의 나무잎은 쓸쓸하게 떨어지고 부진장강 공곤내, 장강의 끝없는 물결은 아주 도도히 흘러가고 있다. 만리비추 상작객, 만리밖 슬픈 가을에 나는 언제나 나그네가 되어서 백년다벽 다병 독등대, 한평생 많은 병을 안고 홀로 누대에 오른다. 어, 두보가 항상 이렇게 한 군데 어, 안정을 찾지 못하고 돌아다, 돌아다니다 보니까 어, 자신 스스로를 항상 나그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낙엽이 떨어지는 가을은 그냥 떨어지는 낙엽만 봐도 슬픈데, 어, 또 특히 가족들하고 같이 어, 중양절에는 높은 곳에 올라가야 되는데 어, 자신은 혼자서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조금 외롭고 쓸쓸한 그런 기분이 들었겠습니다. 갓난고한 번상빈, 어려움과 고통 때문에 번상빈, 기면머리에 서리가, 우리가 머리에 서리가 내렸다 하듯이 어, 머리가 다 세어지고, 요도신정 탁주배, 늙고 쇠약한 몸이라 이제는 탁주마저도 어, 끊어야 되겠구나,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이백이 보면은 어, 우리가 어, 술에 대해서는 이백이라고 하지만 실제 보면은 두보가 술을 더 잘 마셨다, 많이 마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그래서 이백은 약 천오십여 수의 시 중에서 어, 백칠십여 수 정도가, 약 십육 퍼센트 정도가 술에 대한 어, 시를 지었고, 반면에 두보는 약 천사백여 수 중에서 이십 퍼센트가 넘는 삼백여 수의 어, 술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야사에 의하면은 이백은 좀 절주, 술을 즐겼다고 본다면은 두보는 독주를 마셨다고 함-, 어, 폭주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차, 삼 차도 가고 술 마시고는 말에서 떨어졌다는 이야기도 있고, 또 병문안 온 친구 보고도, 어, 술 사오라고 해서 같이 마셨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 스스로가 또 밝힌, 어, 내용에 보면은 나는 강직해서 남에게 아첨할 줄 모르고 술 마시는 것 외에는 다른 취미도 없다. 술을 마신 다음에는 시를 짓는다. 이렇게 했습니다.
어, 요도신정 탁주배에서는 이제 술도 끊어야 되는데, 료도라고 했던 거는 여기서 이제 늙었다가는 것보다는 이 당시에 폐질환이라든지 또 당뇨라든지 이런 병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정 탁부, 탁주배에서 정은 마칠 정자를 갖다가 멈출 정자를 아마 이렇게 쓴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도 마찬가지로 참 대꾸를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수련과 함련에서는 어떤 가을의 쓸쓸한 정경을 갖다가 묘사했다면은, 경년과 미련에서는 넓고 쇠약해진 그런 외로운 몸을 갖다가 이야기하고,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 이제 흰머리에 술도 꺼내야 된다는 그런 처량함까지도 묻어나오도록 이렇게 작품을 배열했습니다. 어, 두보는 이 시기에 상당히 이제 아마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개인적으로는 폐병이나 이런 당뇨, 학질 등 어, 여러 가지 아까 백년다병이라 하듯이 많은 병에 시달리고 있었고, 어, 나라에서는 이미 어, 토번들이 침략을 해서 나라도 그렇게 어, 편안하지가 못했다. 그러다 보니까 자신은 어디 갈 데도 없고, 어, 그래서 더더욱이나 어, 외로워졌다. 이때 두보는 어, 이제 동정호까지 배를 타고 다니면서 그 주변에 장강 물결을 따라서 그렇게 어, 흘려다니고 어, 그런 생활을 했습니다. 어, 이 시기에 이제 등악양루라는 시를 씁니다. 우리가 등악양루는 아마 그 예전에 제가 다닐 때는 우리 고등학교 때 어, 교과서에서도 나와가지고 잘 알고 있는 시가 이 등악양루입니다. 그 악양루는 우리 그 하동에도 악양이 있어가지고 가면은 하동에 가면은 보니까는 동정호도 만들고 악양루도 만들어 뒀더라고요. 근데 이 악양루에는 상당히 많은 어, 그런 이야기들이 있고, 또 동정호는 중국에서 거의 뭐 바다와 같다고 그런 어, 할 정도로 크기가 엄청납니다. 동정호를 제가 한 십 년 전에 가서 봤는데 정말 끝이 보이지 않더군요. 음, 악양루는 그 시대가 변하면서 점차 모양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어, 악양루에 가면은 이렇게 악, 악양루의 모양을 시대별로 어, 모형을 만들어 두더군요. 원나라, 명나라 시대 때 청나라와 현재 악양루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어, 악양루에는 많은 곳곳에 이런 여러 사람들이 썼던 악양, 범중엄의 악양루 기를 비롯해서 또 이 우리가 좀 음, 배울 등악양루 시를 갖다가 어, 현재의 명사들까지 여러 사람의 필체로 어, 현판이 걸려 있었습니다. 석문동정호, 금상악양루, 오초동남탁, 건곤일야부, 친북무일자 노병유고주, 육마관산북, 빙헌채사료. 석문동정호, 옛날에 들었다. 동정호 물이 아주 좋다는 것을. 금상악양루, 오늘에야 이르러서 이제 악양루에 올라오는구나. 오초동남탁, 오나라와 초나라는 동남, 동남쪽으로 나누어져 있고, 건곤일야부, 하늘과 땅은 밤낮 없이 동정호에 떠 있구나. 친북무일자, 친한 벗이 한자 소식도 없으니 노병유고주, 늙어, 늙고 병든 몸은 오로지 의지할 때라고는 이 조각배 하나밖에 없구나. 육마관산북, 어, 고향에서는 전쟁이 계속되어 있다. 지금 그 토번이 어, 침략을 해서 나라가 어지러운 시기가 되다 보니까 어, 관산은 변방지방도 되지만 고향 아마 그쪽을 이야기한 거죠. 빙헌채사류, 어, 악양루 난간에 기대니까 저절로 눈물이 흐르는구나. 두보는 이렇게 말년에 어, 쓸쓸하게 가족들을, 한, 가족들을 태우고 어, 배를 타고 어, 장강 물결을 따라서 어, 가랑이처럼 왔다 갔다 이렇게 흘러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칠백칠십 년 겨울 담주에서 이렇게 어, 배 안에서 생을 마치게 됩니다. 어, 그래서 두보의 그 죽음에 대해서는 구당서나 신당서 두보전에 보면은 내, 그, 그 근처에 있던 내양 현령이 소고기하고 술을 갖다 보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두보가 그래도 아주 이름이 있다 보니까는 그 근처에 오니까 현령이 어떤 남았던 아마 음식을 보내준 것 같아요. 어, 그런데 거기서 음, 두보의 이제 구당서나 신당서에서 말하기는 어, 그 소고기와 술을 마셨는데 그게 식중독으로 죽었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또 일부 중국에서는 식중독이 아니라 너무 못 먹고 굶다가 갑자기 포식을 해서 죽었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술과 고기를 줬다면은 조금 한 번만 먹을 수 있는 만큼은 주지 않았겠죠. 그래서 많이 주다 보니까는 그것을 냉장고도 없는 그런 상태에서 배 안에 좀 며칠 두고두고 먹기 위해서 놔뒀다가 아마 상하지 않았나 이렇게도 이야기하는데, 어, 중국의 특히 또 근대 현대 문학가인 어, 꼬모로 같은 경우에도 어, 아마 그 소고기가 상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어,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두보의 말년은 참 어, 인생만큼이나 아주 어, 고달프고 쓸쓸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두보는 어릴 때부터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어, 또 특히 천하주유를 하면서 견문도 넓히고 어, 몰락한 집안을 갖다가 한번 어, 재건해 보고자 어, 노력을 했지만은 참 잘 안 풀렸습니다. 평생을 갖다가 힘들게 살다 보니까 어, 그의 시에서도 이런 모습들이 어, 순간순간 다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보를 갖다가 시성이라고도 하지만은 또 시로서 역사를 적었다 해서 시사라고도 합니다. 아마 우리 두보시를 갖다가 어, 앞으로 아마 기회가 된다면은 한 번씩 읽어보신다면은 이 두보시 안에 그 당시의 이런 어, 삶과 함께 그 시대상도 들어 있습니다. 어, 오늘 두보에 대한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